셋째, 공공부문 부패 카르텔을 척결하고 투명 어항을 만들겠습니다. 관리직 공무원의 공공기관장 임용 배제 등 관피아, 공피아를 없애겠습니다. 사법계의 전관예우를 없애겠습니다. 토지, 건축 등 인허가 과정을 시민 배심원제 등 도입으로 투명하게 만들고 판검사의 판결과 구형 재량을 대폭 줄이겠습니다. 제2의 대장동이나 LCT 사건을 봉쇄하겠습니다. 부패 공무원은 가중 처벌하고 청와대 고위공무원 퇴직 후 10년간 취업, 소득 정보를 공개하겠습니다. 불법 로비를 통한 부당한 사익 추구를 뿌리 뽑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34년 동안 공직에 몸을 담았습니다. 누구보다 공직사회의 급소를 꿰뚫고 있습니다. 국민의 선택으로 권한을 위임받는다면 기득권 카르텔을 철저하게 개혁하겠습니다. 진보와 보수를 뛰어넘는 아래로부터의 반란을 통해 기득권 공화국을 기회의 나라로 만들겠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물결이 국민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